뭐요? 야, 집중 포화하자. 야, 집중 포화할 사람 와. 얘 뭐야? 야, 이거 4명이 최대야? 집중 포화 존나 재밌다고? 한번 해볼까? 야, 근데 여러 마리 잡는 거는 세라핀이 맛있지 않냐? 나 세라핀 할래. 야, 뭐 노란 딱지 붙었는데? 아니, 야, 진행 중인 게임이 많대. 이거 뭐야? 아, 님들 제가 어제부터 홍트를 시작했거든요? 아, 그랬더니 아, 너무 땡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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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야, 공격 어떻게 해? 아니, 자동인가? 아, 씨발. 아! 야, 아! 이 파리들 잡으면 되는구나. 아! 이렇게. 아, 뭐하지? 회오리? 나 자동이 좋은 거 같은데? 야, 님들, 이제 님들도 나이 먹어봐요. 이제 님들도 저랑 같은 딸피가 되면은 <laughs> 이제 자동이 편해. 어! 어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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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! 어! 게틀링 토끼가! 야, 캠 좀 닦으라고? 아, 이거 캠 닦는 그게 아니라 저번에 누가 손으로 한번 닦아보라 해서 닦았는데 하얗게 된 거임. 그 뒤로 건들면 안 돼. 야, 생각보다 재밌을지도? 괜찮은데? 네, 저는 롤창이기 때문에 랭크 올리는 게 좀 더 좋긴 하네요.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. 야, 보스! 이 새끼 일로와, 씨. 그러니까 이건 특식 느낌으로 하는 게 맞긴 해. 근데 재밌긴 해. 야, 보스 좀 잡아봐! 이 새끼가, 야야야. 가볍게 피해주시고. 별거 없는데요? 너무 쉬운데? 야, 진똥신, 너 피 왜 이래? 야, 너 진짜 황천길 가겠는데? 이러다가? 아, 귀여운 발사기!
야, 죽였어, 죽였어! 다 내꺼! 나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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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이 새끼가, 야! 야, 이거 치워봐! 야, 애들 다 뒤졌어. 아니, 감금을 시켜버리네? 어어어, 야, 뭐 왔어? 아! 아, 응기! 응기! 딱! 아! 살려! 내가 살려줄게! 이 개새끼들! 별거 없는데? 이 뭔데? 뭔데 깝쳐? 야, 썰을 왜 해? 야, 보스 좀 잡으러 와봐. 내가 얘네 개패고 있어. 에, 비응신. 이 새끼야! 내놔! 아, 골드 맛있죠? 아, 응기, 응기, 응기! 응기! 씨발, 아, 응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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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니, 왜 이렇게 많아, 애들. 버텼다. 야, 얘네는 궁 같은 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 왜 난 안 써지? 뭘 눌러? 아, E! 아! E랑 R! 아! 아, 씨발, 나 이걸 몰랐네. 야, 동현아! 우리 둘이 다 해보자! 야, 동현아, 씨발, 야, 고구마 왔어! 아! 아, 미친 고구마 새끼! 아! 아! 궁 좀 그만 쏴, 임마! 어어어! 새끼 돌았나? 이 씨발, 알 바로 갈겨주기! 아, 코그모가 미쳤나?
아! 전 피해량 몰빵 갑니다. 남자는 곧 죽어도 딜 아니냐? 아, 씨발, 야, 뭐가 날라다녀! 아이, 구체 뭐야? 아, 존나 역겨운데요? 야, 티모, 티모 세다. 흐아! 야, 왜 이렇게 안 죽냐? 이거 리븐 브라이어가 사기라고? 저 이거 첫판이라 징크스랑 이거밖에 못함. 아! 아! 야, 죽였다. 아, 이건 또 뭐야? 뭐 괴상하게 생긴 애들 막 오고 있는디? 씨발, 야, 자동 공격 어떻게 푼다고? <laughs> 씌었나? 이게 자동 공격. 아, 나 지금까지 자동 공격으로 안 해놓고 있었네. 골드나 얻어. 아, 씨발! 이거 놓으세요! 아, 여기! 아! 어! 아, 나와, 씨발! 아! 야, 뭐 괴생물체 또 나왔다! 조져! 다구리 까! 죽여버려! 나이스! 야, 뭐하지, 궁, 아, 나 궁으로 간다. 야, 내가 궁 존나 쌀게. 와, 야스오 회오리 뭐임? 존나 어지럽네? 왜 이렇게 내 거 초라해 보이냐? <laughs> 아니, 야스오에 비하면 내 거 존나 찐따야! 아씨, 뭐 없어 보여.
아! 아, 몰라, 씨발, 그냥 써버려! 어, 뭐야, 궁극기 캔슬됐는데? 아우, 야스오 든든해. 아니, 얘들 체력이 몇이야? 이거 안 죽어. 가오리야! 아니, 안 죽어? 아, 씨발. 아! 둘러싸여버려! 아, 야, 애들아! 애들아! 아! 다구리 당해버렸! 야, 이 개새끼들아! 아! 뭐야? 살려준 거야? 야, 나 피가 없어! 오자! 아, 나 회복해야 돼. 안 돼, 안 돼. <laughs> 골드 에바야. 아니, 자, 없어도 돼. 우리가 깨줄게. 오, 씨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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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요. 일단 살려주세요. 야, 살려줘! 이 밑에, 밑에! 나이스 디그다! 자! 아이씨! 그만해! 야, meteor가 몇 개가 날라오는 거야? 어!
헤헤, 잘 갔어요. 아, 재밌는데요? <laughs> 이거 왜 재밌냐? 이거 존나 재미없을 것 같았는데. 이걸 리포트하면 어떻게 됨?